손절의 중요성과 확률론적 사고. 고수들이 왜 그토록 손절의 중요성을 강조하는지 그 이유를 최근에는 좀 깊이 알 것 같다. 떨어지는 칼날을 잡지 마라 라는 격언에 대한 깨달음과도 연결이 된다. 이는 거센 방향성의 움직임을 거꾸로 되돌리는 V자 반등이 나올 확률이 매우 낮은 물리 법칙에 대한 생각과 맞닿아 있는데, 여기에 주식시장은 미인대회라는 케인즈의 통찰에 담겨있는 바와 같이 인간은 대중심리에 크게 영향을 받는 무리동물의 DNA와 진화의 기억을 지닌 존재이기 때문이다. 이런 통찰들을 이해하고 생각하면 떨어지는 칼날의 방향에 저항하여 그 칼날을 잡고자 하는 용기 있는 소수는 성공한 영웅이 되기보다는 오만한 패배자, 희생자가 될 확률이 훨씬 높은 것이 당연하다. 결론적으로 시장이나 종목이 자신이 생각한 방향성과 다르게 움직일 때 고집을 부리며 관성의 법칙에 저항하기보다는 순응하고 뛰어내림으로써 손실을 최소화해야 하는 것이다. 이와 같은 맥락으로 선택한 종목이 자신의 생각과 같은 방향으로 움직일 때 이는 시장 대중이 자신의 생각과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것이므로 대중심리와 관성의 힘을 지켜보며 결코 쉽게 그 방향성의 힘에서 뛰어내리지 않아야 한다. 이렇게 함으로써 손실의 가능성과 그 폭은 최소화하고 수익의 가능성과 그 폭은 최대화할 수 있는 것이다. 이렇게 떨어지는 칼날을 잡지 말라는 격언과 손절에 대한 자기만의 기준 철칙을 정해두고 반드시 지켜라는 수많은 고수들의 가르침에는 일맥상통하는 통찰과 이해가 담겨 있는 것이다. 나는 늘 이렇게 말해왔다. 떨어질 때 그 이유를 모르면 일단 손절해라. 떨어질 때 오히려 비중을 늘리는 것은 다음의 경우에만 행하라. 떨어지는 이유가 명확하고 그 이유가 엉터리라는 확신이 있을 때, 가령 대중매체의 자극적 보도 등에 영향받은 대중들의 단기적이고 과도한, 따라서 금방 회복될 것이 자명하다고 판단되는 공포에 의한 폭락의 경우 등에만 그렇게 해야 한다.